찬송가 254장 내 주의 보혈은, 찬송가 254장 내 주의 보혈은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할렐루야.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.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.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아멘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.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그 어느 것으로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. 십자가의 보혈만이 씻을 수가 있어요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. 찬송가 525장 돌아와 돌아와. 찬송가 525장입니다. 돌아와 돌아와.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곤하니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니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. 돌아와 돌아와 해가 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우리 아버지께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. 돌아와 돌아와 환난 있는 곳과 죄가 있는 곳과 미혹받는 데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. 돌아와 돌아와 집에 돌아오라. 모든 것 풍성한 아버지 집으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집을 나간 자여, 교회를 떠난 자여, 주님 곁을 떠난 자여, 어서들 돌아오십시오. 어서들 주님 곁으로 돌아오십시오. 타이밍을 놓치지 않아야 돼요. 말세지말의 종말의 때에 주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. 이 말세지말에는 음료교회와 이 교회가 두 종류는 아니에요. 음료교회와 촛대교회는 아닙니다. 음료교회는 각종 이단 사설을 전파하고 또 WCC처럼 종교 다원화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불교에도 구원이 있다. 또 여러 가지 그런 교파의 그 종교의 이단 사설에도 다 그 구원이 있다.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. 이슬람교에도 구원이 있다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응? 그게 바로 그 누구의 짓이에요? 거짓 선지자. 적그리스도를 도와서 모든 주의 종들을 이세벨의, 예? 그 행음으로 유혹해서 행음케 하고 또 곁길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말세에 나타나는 증거입니다. 증거예요. 얼마나 많은 이단이 있어요. 얼마나 많은 이단이. 그 사람들은 어리석어가지고요. 제가 그 박태선 있죠. 박태선 신앙촌. 거기서 이제 일했던 사람한테 이제 제가 들은 <laughs> 얘기예요. 그 사람은 거기 신앙촌 사람이 아니고 기술자, 엔지니어로 봉제 공장 있잖아요. 막 미싱 돌리고 하는데 한 자기가 봤을 땐 부산에 근무했을 때는 한 3,000명 정도 모였대요. 3,000명. 3,000명 정도. 근데 뭐 여자들 뭐 남자 뭐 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그냥 거기서 노동은 아마 그 아오지 탄광 이상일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주 뭐 근데 뭐로 버티느냐? 그 잘못된 그 이단 신앙. 박태선이가 나타나면요 아주 뭐 하나님 대하듯이 한다는 거예요. 응? 집도 팔고 돈도 다 그냥 아주 바치는 거죠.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 가서 가지고 그냥 고된 노동으로 혹사당하는 거죠. 그런 거짓 선지자, 응? 거짓 선지자 얼마나 많아요. 통일교 문선명이 그랬고, 응? 분당, 응? 아주 부자 동네는 또 다 있어. 분당에 하나님의 교회, 응? 안상홍이, 응? 죽었지만요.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그 부인이 장 누구예요? 장길자인가? 옛날에 그저 어음 사기 사건 연루된 여자죠. 그 다음에 또 과천에 또 거기도 부촌이에요. 과천. 과천에도. 거기는 이제 이만희가 또 이제 포전하고 있잖아요. 어? 신천지, 신천지. 아주 막대한 자금력으로 해가지고 그 요새 그냥 뭐 청소년들이 있잖아요. 막 그냥 유혹하는 거예요. 응? 막 집에서 뛰쳐나와라. 부모한테 버림받게 되면 다 우리가 다 집도 있고 막 합수시키는 거죠. 또 JMS 또 정명석이는 또 사업을 어떻게 하느냐면은 또 이제 그 저 골프장 있잖아요. 야외 골프장 그 높이 그냥 철탑 만들어 놓고 그물로 해가지고 하는 거. JMS 딱 그 붙여놓고 그 어리석은 또 대학생들 아주 그냥 현혹시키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말세, 말세. 자기가 재림주다, 하나님이다, 나는 죽지 않는다, 영원 불사한다, 뭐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, 다들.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, 거기에. 영혼을 파는 거죠, 한마디로. 영혼을 파는 거예요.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. 영원한 지옥. 영원한 지옥으로. 참으로 불쌍한 영혼들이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그 영혼들을 다 구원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신천지도 다 법인 폐쇄 다 해가지고 아마 그 세력이 다 뿔뿔이 흩어질 거예요. 이제 누가 그 이만희를 추종하겠어요? 이만희를 추종하겠냐고. 코로나 바이러스 다 퍼뜨리고. 자, 기도드리겠습니다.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도 부족한 이종을 하나님 전에 세워주셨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의 복, 땅의 물산의 복, 건강의 복으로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, 지금 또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. 그나마 대한민국은, 한국은 발빠른 대처로 그나마 이 사망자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적은 숫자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그 사망자가 발생합니까? 7,000명, 8,000명. 그리고 미국은 이제 시작입니다. 막 확진자가 막 늘어나고 사망자가 막 늘어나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초기에 대응을 안 한 결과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또한 일본은 그걸 숨기고 있고 올림픽 때문에 숨겼습니다. 또한 중국도 공식적인 발표 이외에 그 내면에 얼마나 많은 그 사망자가 있었겠습니까? 아마 수만 명이 될 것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러한 때에 저희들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. 할렐루야. 아버지 하나님, 정부에서도 발표문에 한 글자 한 글자를 잘 생각을 하고 이 정통 교단과 이만희 그 이단과는 엄연히 구별된 단체입니다. 교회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것을 정확하게 알게 하시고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하게 이렇게 발표할 수 있게 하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, 이것을 정치적인 힘으로 억압한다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자발적으로 아버지 많은 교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또 자체적으로 방역 시스템도 갖고 있고 이렇게 대부분의 교회가 이렇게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잘 이렇게 현명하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. 하늘의 지혜를 주옵소서. 많은 그러한 목사님들의 그러한 그 마음을 상하지 아니하게 도와주옵소서. 할렐루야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그나마 그래도 대한민국의 큰 대형교회가 대부분이 그래도 지역 주민들의 그들을 위해서 아버지 그 생명이 관련된 일입니다. 이 신천지로 인한 그 불명예를 한국 교회가 떠맡지 아니하게 도와주옵소서. 천주교는 다 모든 교구들이, 대교구들이 전부 다 문을 닫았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바로 이런 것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안 믿는 자들이 그야말로 우리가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불렀던 것이 잘못된 것이구나 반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것이 코로나19가 우연히 발생한 건 아닙니다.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, 아버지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의해서 일어난 것입니다. 하늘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아버지 뜻이 아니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코로나19를 저희에게 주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? 먼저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할 수 있게 하옵소서. 그동안 너무나 이 세상의 가치관을 그대로 쫓았습니다. 세속화됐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정화될 수 있게 하시고 또 대한민국 사회가 깨끗하게 정화될 수 있게 하옵소서. 이번에 N번방 사건도 터졌지만은 그것은 다 우리 믿는 자들이 너무나 목소리를 내지 않았던 그러한 탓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다 내 탓입니다. 남의 탓으로 돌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. 그들도 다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다 사람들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주여, 그들 속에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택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아버지, 일시적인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. 할렐루야. 다시는 아버지 하나님, 이 세상이 죄악으로 오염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, 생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. 아직도 때는 늦지 않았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. 아버지, 이 부족한 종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 이 시간에 진리의 말씀, 구원의 말씀, 영생의 말씀, 천국의 말씀만이 이 시간에 선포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자와 전하는 자가 함께 하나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. 이 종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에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강하게 임재하여 주시어서 이 종의 입술에서 나올 그 말씀이 혼과 영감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 되어서 말씀을 듣는 자가 모든 암이 떨어지게 도와주시고 대장암, 직장암, 간암, 폐암, 위암 등 모든 암덩어리가 떨어지게 도와주시고 에이즈가 떨어지게 도와주시고 치매가 떨어지게 도와주시고 모든 경제적인 문제, 관계의 문제, 모든 상급학교 진학의 문제, 승진의 문제, 취업의 문제 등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게 하시고 코로나19가 사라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. 간절히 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오늘은 주의 날과 참 안식, 요한의 참 형제, 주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계시록 본문은 계시록 1장 9절로 20절이에요. 1장 9절로 20절. 20절이에요.